해가지고 장례식장 한번 돌아봐요.
국방이라. 국방이라. 국방이라 안 해봤어. 차도 저거 뒤에 그거 그거 해주기로 했어. 십만 원을 산 거니까 내가 엔진을 다른 건 내가 다 봤어.
아, 접선에 나면은 데리고 다니면은 내가 오차 과장한테 얘기하면 얘 밥돈을 잡아요.
다른 다른 거. 밖에 없어.
그건 아니야. 이미테이션 같아.
어때? 그거 강남구 나와?
압류 걸린 거 없고, 그건 바로 여기서 확인을 시켜드릴 수 있어요. 컴퓨터 켜갖고 클릭해서 번호 치면은 바로 떠. 그건 내가 해드릴게.
스무.
이거는 인천, 여기 보면 인천 삼십팔에 오사팔삼 압류 저당액 없죠?
예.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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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깨끗한 거예요.
예.
예, 일 원짜리 한 번 더 압류 안 됐다는 얘기예요.
예. 지금 가격이 십팔만 원인 거죠?
예, 예. 어, 이천 원인가 삼천 원 빠져.
그건, 그거 육 개월치 일시불로 내는 거예요?
예, 예.
어.
이거고, 남반은
들어가면 이제 십오 일 정도 걸리니까 택시는.
토요일, 일요일 빠지면은
네.
예.
평균 이십 일 보면 돼요.
또, 또 이십, 또 십오 일, 이십 일을 또 놀아야 돼.
그러면 안 되는 거요? 응. 우리 전문차 서비스를 아, 알아서 찍어서 또
뭐야?
학원.
아, 집사람도 지금 백수 돼버려가지고.
여보세요?
사장한테 돈까지 가르쳐.
예.
편의점 앞에 편의점에서 음료수 먹고 있더라고. 아니, 그러니까 오늘 오늘은 빌려달라고. 사면 크지 마라. 뭐요? 사면
좋은 형님 줬어. 와갖고 씨 가격도 저기 저기 일방적으로 깎아버리고.
제가 그래도 저기 돈은 없어도 이, 인덕은 있어요.
음.
<laughs> 인덕은 있어요.
내가 올라가 준다고 하면은 나 모바일로 그냥 자, 음료 접수 좀 해서 그럼 오백만 원이에요.
사장님 그게 재산이에요.
그러니까
주변에 좋은 형님들이 많네요.
정모 씨 휴대폰 번호.
공일공 구사공오
오.
육, 삼, 칠.
원래 십 퍼센트 가는 거예요.
예.
제가 백만 원을 드리려고 그런 게 아니라 안 드리려고.
에, 그 중도금도, 중도금은 이제 서류 들어갈 때, 서류 접수시킬 때,
예.
할게요. 이 사람 안 되고
서류 접수할 때 삼천오백만 원이 들어야 되거든요.
예.
아저씨 얘기는 그 얘기가 아니잖아요.
가능해요?
금요일이죠?
내일이 금요일. 회사 서류만 나오면 나머지는 뭐 인천 의료원 신체검사 안 했죠?
아직 못했죠.
지금 가서 하세요. 사진 두 장 네.
아, 지금 안 될 것 같아요.
공복에 가야 되잖아요.
오늘 술을 많이 먹어서
공복에.
아, 내일, 내일 가세요. 내일 아침에 공복에, 아, 내일 아침에,
예, 혈- 혈압이 막 그냥.
혈압 나오면 안 돼.
내일 아침에 여덟 시 반까지 아침 드시지 말고 증명사진 두 개하고 현금 삼만 삼천 원 갖고 가서 신체검사를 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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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신체검사를 하면은 아마 오후 두 시에 찾으러 오라고 그럴 거예요.
예,
그러면 직접 찾으러 가지 말고 갈산상사,
예, 예. 아, 여기 가까우시니까.
예,
예.
박재욱이가 찾아달라고.
저희가 저희가 찾아보니까 예.
예, 예.
그 사람도 일 안 해. 거의 안 했는데
여기다가,
그다음에 저희 성우 씨한테 전화를 한번 할 테니까 전화번호
아, 제가 한, 예,
가지고 운전 경력 증명서 전체 걸 떼달라고 그랬어요.
예,
그 다음에 지금 경력은 뭐 대리 타고 계신다며요.
예.
그러면 어디 걸 끊어올 거예요? 경력은 전에, 전에 대리 타기 전에 뭐 있어요?
회사 택시.
대리는 지금 몇 년째 타고 있어요?
지금 한 달도 못 탔어요.
아, 그럼 회사 것만 끊어오세요.
예, 예,
회사 거 삼 년, 삼 년 일 개월이나 이 개월, 이 개월 다 끊을 필요 없어요.
예,
경력 나올 거 아니에요.
예,
그리고 월별 근무일수 회사에서 같이 해주는 거니까. 그 다음에 인천의료원에서 신체검
돈 계산하는데 아무도 안.
단석동 교직원 공제 빌딩 삼 층에 가면 수검사실원을 띄세요.
예,
수검사실증명서. 꼭 수검사실증명서예요.
예,
운전자 증명 그거 띄우면 또 가야 돼.
어,
애들 꼭 그걸 떼주더라고. 그 다음에 동사무소 기본증명서 한 통, 그 다음에 증명 등본 한 통만 띄시면 돼요.
예,
증명 등본 한 통, 운전면허증 했으니까 택시 자격증 했고 이력서도 필요 없고.
예,
사진이 총 네 장 있어야 돼.
예, 예,
의료원 갈 때 두 장, 이거 만들 때 또 두 장 있어야 된다고.
예,
그러니까 증명사진 두 개, 여기 갈 때 두 개, 여기 우리한테 올 때 두 개.
오늘 추석이래.
명함판 뭐 반명함 필요 없이 증명사진만 돼요.
아니, 공지에서는
예,
증명사진 아무거나 사진 두 개만 갖고 와요.
직원들 먹으러 가는데 돈 계산해서 아무도 안 먹어.
예.
증명사진 이내.
그다음에 인감도장 가져오셔야 되고, 그다음에 통장.
오늘 언제 갔다 와?
네.
매달, 매달기 이제 카드 긁으면 들어갈 수 있는 통장.
네.
어, 그 통장 하나 가져오시고, 인감증명 반통. 그다음에 자.
강현정이가 누구요? 강현정이. 몰라, 나 누구지?
아, 서,
주소.
이제
서류 많이 타지.
<laughs>
일이 잘 돼요.
이게
폰이 잘 받아져요.
이렇게 해서 서류를 최대한 빨리 해오세요.
네.
바로
예.
네.
해주시고 이렇게. 그래 하루라도 빨리
예.
우선 서류부터 빨리 해.
끝나서. 예.
은행은 천천히 갔다 오고 한 다음에 서류 넣고 은행 갔다 오고.
네.
서류가 우선
제가 서류를 다 만들어서 서류, 서류를
은행 택시 대출? 신한은행, 신한은행이에요.
그 계산 가서 해야 되는 거야?
계산동도 되고 미추홀구청.
음.
아, 그럼 이거, 이거 갖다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어? 계약서 썼으니까 어, 대출 상담하러 왔다면은.
네. 네.
음. 어, 고생하셨습니다. 악수 한번 하십시오. 자, 갈산상사에서. 자, 네, 고맙습니다.